여기 지금 보이는 사진은 모두가 같은 깃발을 들고 있어요.
예. 태극기를 들고 있어요.
예, 이게 권위주의예요. 모두가 같은 깃발을 들고 있다.
이거가 우리가 말하는 태극기 부대인데.
예, 권위주의, 권위주의.
그런데 다른 사진을 보여주세요.
예. 그다음에 이 빛의 혁명 이끌었던 세력들은 저 깃발을 보세요. 다양해요. 다 다른 깃발을 들고 있어.
오케이.
다시 말하면 권위주의 시대란 뭐냐면 자유를 막 노래하지만 자유를 감당하지 못한 세력들이 권위에 다시 굴복하고 권위에 복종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막 자유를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 자유를 감당할 능력이 안 돼요, 이 사람들은.
오케이.
그러니까 권위에 복종해요. 자, 그런데 제가 사실 오늘 아침에 저는 이준석 씨한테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서 그가 막 큰 소리 치고 나서 그런 말을 욕 비슷한 말을 한지를 몰랐거든요.
아, 그 담을 넘지 않고.
네, 시끄러 임마.
시끄러 임마.
예.
그거 모르는 사람 많다니까요.
아, 나 몰랐어요.
언론에서 틀어주지 않아가지고 다시 들어봐.
네, 다시 들어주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저 눈빛 보세요. 자, 이게 뭐냐면 이분은 외장을 지금 쉽게 말하자면 권위주의 세력하고 벗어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권위주의에 체화된 사람이에요.
네. 네.